다음은 한국 시청자를 위한 이천이십육 스즈키 스위프트에 대한 유튜브 스타일 기사입니다. 약 오백 자 분량, 제목 없이. 이천이십육 스즈키 스위프트는 작지만 존재감이 뚜렷한 해치백으로 도심 속에서의 민첩성은 물론 최신 기술과 감성을 모두 담아낸 모델이다. 외관은 선이 깔끔하면서도 공격적인 인상을 준다. 새롭게 디자인된 프런트 그릴과 flared 펜더, 날렵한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십육 인치 polishing 알로이 휠과 candy paint 옵션이 시각적 임팩트를 더한다. 글로벌 스즈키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이러한 디자인 변화들이 주행의 즐거움을 시각으로 표현한 결과라고 설명하고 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배치로 설계되었다. Wrapping around형 대시보드와 dual-tone 인테리어, 드라이버를 향해 기울어진 floating 디스플레이가 핵심이다. 계기판에는 연비, 주행 가능 거리, 차량 보조 시스템 상태 등을 한눈에 보여주는 엘시디가 포함되어 있고, 스마트폰 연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A 기능도 기본 제공된다. Powertrain은 일 점 이 리터 자연흡기 엔진과 스즈키의 에스에이치브이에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형태가 유력하다. 이 조합은 도심 주행에서 연비와 효율을 살리면서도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한다는 평가다. 서스펜션과 차체의 구조는 HEARTECT 플랫폼을 사용해 강성을 높이고 주행 안정성을 확보했으며, 테플론 코팅된 stabilizer mount로 조향 응답감과 롤 억제 성능도 강화되었다고 알려져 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도 빠지지 않는다. 디에스비에스이, 이중 센서 브레이크 지원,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교통표지 인식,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high beam 자동 전환 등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다. 또한 blind spot 모니터링과 후측방 경고 시스템 역시 옵션 또는 상위 trim에서 제공될 가능성이 제기된다. 더욱 스포티한 버전인 스위프트 스포츠는 이천이십육 년의 성능 중심의 신형 모델로 재등장할 전망이다. 일. 사 리터 터보 엔진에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하여 출력과 효율을 동시에 끌어올린다는 예측이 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출력은 기존보다 상승하고 토크 또한 강화될 가능성이 크다. 다만 한국 시장 출시 일정, trim 구성, 가격대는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다. 국내 수요와 배출가스 규제, 경쟁 모델 대비 positioning 등이 결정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인다. 결국 이천이십육 스즈키 스위프트는 작지만 강한 존재감, 기술적 완성도, 안전 성능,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을 모두 아우르는 모델로 자리매김하려 한다. 한국 소비자 입장에서도 실용성과 개성을 동시에 원하는 해치백 선택지로 충분히 매력적인 후보가 될 것이다. 필요하다면 한국형 사양 예상 정보나 경쟁 모델 비교도 이어서 정리해드릴까?